청주 남이면 그레시힐 카페 입구로 들어오니 화려한 피크닉 포토존이 있어요. 그레시힐 팜에서 동물 친구들을 볼 수 있어요. 내부에는 식물들과 다양한 소품들이 많아요. 키오스크로 음료 주문만 가능. 마들렌, 휘낭시에, 쿠키, 베이커리, 다양한 조각 케이크 있어요. 그레시힐 쿠키, 소금빵 러스크, 크루아상 쿠키, 미니 파운드 케이크, 양 머핀, 크로아상, 다양한 조각 케이크가 많아요. 화려한 소품 등 원두 납품, 판매도 하네요. 2층 올라가는 계단입니다. 계단으로 올라온 2층 내부입니다. 테이블과 다양한 소파로 되어 있어요. 2층은 전경이 멋지고 야외 테라스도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아이스 바닐라 라떼, 신상 메뉴, 망고 바나나 쉐이크, 패션 후르츠에이드. 3층에는 실내 실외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고 어른들이 편히 쉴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주차장 옆에는 귀여운 양, 토끼, 거북이들이 있어요. 내돈내산 솔직후기 주차장이 꽤 넓어서 주차 걱정 X. 자주 가는 곳이지만 갈 때마다 공간이 넓고 의자도 편해서 잠이 스르륵 오네요. 음료는 개인적으로 맛있고 1층에서 브런치 식사 가능. 재방문 100%.